떠났다 셋이서 모든 걸 훌훌 털어버렸다. 제주도 와 있습니다. 한림항으로 왔어요. 한림항. 그러니까 무늬오징어 하면서 한치도 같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무늬오징어 그리고 한치 이렇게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해 떨어질 때까지는, 해 떨어지고 나서 뭐 한치를 하든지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한두 마리 얼굴은 볼 수 있겠죠. 선상에, 선상에서 제가 한치를 두 마리 <laughs> 잡았잖아요. 어, 그거보다는 더 잡을 수 있겠지. 어, 저 옆에 찌낚시에 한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한치 한 마리 올라왔어요. 어, 옆에 한 마리 또, 또 왔다. 아닌가? 맞네. 맞네, 왔다. 저 바로 바꿀게요. 어, 나도 왔다. 어, 씨. 어, 뻘짓하고 있는데 나도 왔어. 삼 점 오인데. 어, 저도 왔어요, 저도. 삼 점 오인데. 아, 촉수 하나 간단하게, 간당간당하게 걸렸네. <laughs> 옆에 거 구경하고 있다가. 왔다, 왔다. 왔어요. 이것도 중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이 배보다 더 나은데? 멀리서 오네. 멀리서 와. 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왔어요. 두 마리째. 아, 아, 잠깐만. 나 흰옷 다 튀었다. 먹물 다 튀었네.
오징어 먹물이 흰색 옷에 튀거나 옷에 튀었잖아요. 이게 지우는 방법이 다이소 가면은 과탄화산소 닭? 과탄화산소 닭? 가타나, 가타, 하여튼 있어요. 그거 이천 원이거든요. 거기에 따뜻하게, 어, 미지근한 물로, 따뜻한 물로 정도 불려 놓으면은 먹물이 쫙 빠집니다. 어, 자, 왔다. 또 왔어. 어, jerking, 그, jerking 중에 한 마리 또 바로 올라오네. 이건 좀 작다. 가볍게 올라오네. 어? 화살촉인데? 어? 요거 선상 타가지고 한치 두 마리 잡고 화살촉 한 마리 잡고 끝이 났는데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 야, 씨. 이거 좀 불안한데? 에이, 설마. 천상에서도 한치 두 마리, 화살촉 한 마리 끝났는데 오늘도 똑같이 그렇게 끝나네. 아, 미치겠네. 왜 슬픈 예감은, 이 노래가 문제야. 이 노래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어, 안 잡히는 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지금 이 상태에서 딴 데 또 이동하지도 못하겠고 들어가 볼게요. 예. 다들 예, 고생하셨습니다.